네, Stay Closer를 보고 계신 많은 여러분들, 둘, 셋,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이렇게 여기 보니까 to 오마이걸이라고 해가지고 질문이 온 것 같아요. 맞죠? 질문을 하나씩 읽어볼게요. 왔어요.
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MMA 2020 함성이 없어진 무대는 어떤 느낌인가요? 어떤 느낌이죠?
아무래도 진짜 아쉽고 응원 구호가 없다 보니까 그게 조금 제일 아쉬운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처음 온 MMA인데 응원 구호가 없으니까 굉장히 더 속상한 마음입니다.
맞아요.
네.
올해 처음으로 멜론에서 음원 1위 하셨는데 그때 기분이 어땠나요? 1에 대한 숫자를 마음에 품지 않게 되었던 것 같았는데 멜론에서 뜻깊게도 1위라는 숫자를 처음 받게 되었을 때 정말 이게 무슨 일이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굉장히 뜻깊게 다가왔고 한번 달콤한 꿈을 맛본 이상 다음에도 또 놓치지 않고 싶다라는 생각이 또 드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또 유아 씨는 첫 솔로곡 숲의 아이로 음악 프로그램 1위를 하는 등 성공적인 첫 솔로 데뷔를 하셨는데요. 다른 멤버분들의 많은 응원과 도움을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정말 멤버들과의 기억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뭐 일단 뭐 기억에 남는 거 첫 번째 뭐 효정 언니가 1위 하는 순간에 무대 위로 달려나와서 저는 누구지 저 사람이 <laughs> 누구야 약간 네, 굉장히 놀랬던 기억이 있고 위연이가 또 제 생일날 무대에 찾아와줘서 뒤에 백스테이지에서 막 생일 선물도 주고 했던 것도 기억나고 승희가 또 그림 그려줘가지고 출근하기 전에 유아야 뭐 너 보면서 그렸다고 진짜 유시야 넌 할 수 있어 뭐 힘내 막 진짜 많은 진짜 응원을 줬던 게 기억이 나서 뭐 하나를 뽑을 수 없습니다.
거의 스텝.
여기 이외에 너무 많아요.
맞아요.
오마이걸 멤버들은 막내인 아린 씨의 덕후로 유명한데 막내 자랑 한번 해주세요, 미미 씨.
아, 아린이는 존재 자체가 자랑입니다.
다른 거 해달래요.
바라는 게 많네요. 아린이는 my sweetie, my sweetie예요.
너무 귀엽다.
네, 미미님께서는 핑크를 싫어하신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유는 뭔가요? 반대로 제일 좋아하는 색은 무언가요?
이유가 딱히 없어요. 그냥 날 때부터 그런 것 같아요.
날 때부터?
울기 태어나서 울었을 때부터 그런 것 같고 좋아하는 색은 핑크색 빼고는 다 좋아합니다.
오,
안 안 맞아요, my sweetie.
저랑 안 맞네요.
지연님께서는 냉미녀 컨셉으로 알려져 있는데
컨셉인가요?
아메리카노.
얼어 죽어도 아이스티.
맞아.
자, 오늘 커피를 못 마시기 때문에 얼어 죽어도 아이스티.
맞습니다.
보고 싶은 미라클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 오마이걸 멤버들이 직접 사진을 찍어서 오, 저기 앞에 지금 스타트 버튼이 있는데
진짜 신기하다. 그러면은 저희가 오랜만에 미라클에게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러 사진을 찍어볼게요.
왜 저래요?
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언니!
3, 2, 1. 와! 달렸다. 네, MMA 즐겁게 마지막까지 쭉 시청 바라고요. 오마이걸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